안녕하세요. 니하오의 류기수입니다. 우리는 지금 HSK 삼 급 작문 파트 일 기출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의 주제는 주술술어문입니다. 단어 보죠. 努力 동사예요. 우리말은 형용사 같은데 중국어는 동사로 봐요. 노력하다, 班, 반, 그룹이죠. 문제 봅시다. 努力学习很他们班的学生. 자, 他们班的学生. 관형 플러스 중심어니까 주어 아니면 목적어겠죠. 그런데 일단 주어로 놔봅시다. 很努力学习 이렇게 해도 답이 될 것 같죠. 그렇죠? 他们班的学生很努力学习 그들 반의 학생들은 모두 열심히 공부합니다. 뭐가 문제인 것 같아요? 여기 的는 생략돼도 상관없어요. 왜? 두 글자짜리가 두 글자짜리를 수식해 줄 때는 的가 생략될 수 있어요. 뭐가 문제인 것 같아요? 방금 해석을 어떻게 했어요? 모두가 빠져있죠. 그렇죠? 모두가 없으니까 이 문장은 조금 논리적으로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HSK 본부에서 정답으로 삼은 거는 그들 반 학생들은요, 공부는 열심히 해요. 이렇게 주술술어문 S, 에스브이가 V로 쓰이는 주술술어문으로 만들어준 걸 정답으로 했어요. 他们班的学生学习很努力. 그럼 왜 주술술어문을 썼냐? 걔네들, 걔네 반 애들 공부는 어때요? 아, 공부 열심히 해요. 이렇게 된다는 거죠. 걔네들 학생들은 모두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는 그냥 서술에, 서술을 하는 거고, 현상을. 걔네들 반 학생이요? 학생들이요? 공부는 열심히 해요. 문제, 화제가 달리기 때문에 주술술어문으로 썼다. 이걸 일반 서술문으로 쓰려면은, 일반 술어문으로 쓰려면은, 동사 술어문으로 쓰려면은 또가 부족하다고 봐야 한다는 거예요. 자, 주술술어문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주어 플러스 서술어로 이루어진 주술사조가 다시 술어로 사용된 문장에 S 플러스 V가 다시 술어로 사용돼서 설명이나 묘사에 많이 쓰인다 라고 했죠. 그러면 주어가 두 개니까 대주어와 소주어의 관계가 여러 가지 관계가 있는데요. 이 문제에서는 소주어가 他们班的学生学习说话打球 행위이거나 기술인 경우죠. 즉 행위인 거죠. 学习他们班的学生学习很努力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주술술어문에 관한 내용은 올인중국어문법 공식 일형식에서 자세히 볼 수 있어요. 아래 설명에 링크 있어요. 댓글에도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얘기인데 정도부사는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알고 있는 거 很이 있죠? 그렇죠? 很은 쉽게 얘기해서 형용사나 심리활동 동사, 일부 조동사의 수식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심리동사, 심리활동 동사에 대해서 학자들의 의견이 많아요. 여기서는 후이수의 동사 연구에 나오는 의견을 따를게요. 정감, 의향, 인식, 감각, 사유. 그래서 노력하다는 심리 동사로 봐서 很의 수식을 받은 거예요. 很努力가 받은 거예요. 자, 다시 얘기해 봅시다. 他们班的学生이 주어죠. 그 다음에 都가 없기 때문에 都很努力学习가 아니고 学习很努力 주술술어문으로 사용했다. 他们班的学生学习很努力 이렇게 주술술어문으로 사용했다. 여러분들 풀어보세요. 주요 문법 정리합시다. 정도부사 很 같은 것들은 모두 심리활동 동사, 일부 조동사 혹은 형용사를 수식한다. 노력하다는 심리활동 동사로 봤다. 주술술어에 관해서는 올인중국어문법 공식 일형식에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어, 밑에 댓글에 링크 참조하시면 되고요. 대주어와 소주어 여러 가지의 관계가 있는데 이 문장에서는 소주어 学习가 대주어의 행위, 他们班的学生의 행위이거나, 행위라고 본 것이다. 주술술어문이라는 것은 에스브이가 다시 V로 사용된 것이다. 주요 단어 봅시다. 努力 노력하다, 班 반 그룹이요. 질문 있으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가장 빠른 시간 안에 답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